이번에는 체리나무 열매들이 많이 열리는 것 같다, 여기. 근데 익기 전에 떨어지면 또 곤란하거든요, 얘네들. 근데 요번에 꽃이 좀 펴가지고 열매들이 많이 달렸습니다. 저기도 여기도. 옆나무도 있네. 옆에 나무도 체리의 전형적인 쌍둥이 보이네요. 자, 그리고 석류나무, 작년에 산 석류나무가, 제가 작년에 산 석류나무가 있는데 그걸 잘라가지고 삽목을 했거든요. 삽목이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 석류 먼저 보고. 이게 작년에 산 석류나무. 아, 뭔가 밟았는데? 나무 같은 거? 여기도 종자가 틀린 석류나무. 얘는 이파리 색깔이 좀 틀리죠. 제가 이걸 사고 바로 삽목을 했거든요. 삽목 보여드릴게요. 제가 작년에 삽목했던 석류입니다. 아버지가 잡초인 줄 알고 뽑았다가 다시 심었대. 제가 여러 개를 이렇게 꼽아놨는데 다 죽고 얘네 둘만 살았나봐요. 저 빨간색 석류도 한번 시도를 해봐야 되겠어요.